실버서퍼의 습격으로 지구 전역에 설치된 브릿지가 파괴되면서 기존에 세웠던 계획, 즉 지구를 갤럭투스가 찾을 수 없는 새로운 태양계로 워프시키는 계획이 무산되고 대신 갤럭투스를 우주의 먼 곳으로 추방하겠다고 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 계획이 성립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갤럭투스를 우주의 먼 구석으로 보냈을 때 그에게 우주선이 없다는 가정을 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처음 계획했던 수백만 년이 지나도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지구를 옮기려는 시도는 우주선이 있는 갤럭투스에겐 통하지 않는 계획이었어야 하므로 결국 이 두 계획 사이에는 명백한 모순이 존재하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애초에 리드의 계획은 단순 같은 우주 내에서의 이동이 아닌 아예 다른 멀티버스로의 이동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거라고 봅니다. 작중 리드가 아이들에게 수업을 하면서 멀티버스의 존재를 증명하는 공식을 설명하는 장면 또한 리드가 멀티버스의 존재에 대해 인지하고 있고 이에 대한 연구까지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뒷받침하는 것인데, 다만 이러한 이야기를 일반 시민들에게 공개했다면 이미 갤럭투스의 침공으로 패닉 상태였던 지구사회가 더 큰 혼란에 빠졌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리드가 이러한 다른 멀티버스의 새로운 태양계로 이주한다는 내용만큼은 비밀에 붙였을 가능성이 높겠죠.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한 적이 있듯 실제 과학에도 A라는 입자의 양자 상태를 멀리 떨어진 B입자에 전송하는 양자 teleportation이라는 기술이 존재하는데, 지금은 단지 입자의 양자 상태를 전송하는 수준이지만 엠씨유에선 영화적 허용을 더해 이를 지구 전체를 복사하는 방식으로 확장했을 가능성, 나아가 멀티버스로 복사하는 방식으로 확장했을 가능성까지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바로 로키 시즌투에 등장했던 지구 육일육의 복사 유니버스들이 생성된 원리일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에 더해 티브이에이 원형 건축물 디자인, 육십 년대풍 고전 애니메이션 스타일, 모니터의 디자인 같은 여러 디테일들이 티브이에이가 판포 새로운 출발의 세계관, 특히 리드 리처드에게서 영감을 받았다는 걸 증명한다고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티브이에이가 관리하던 육일육 점 땡땡 같은 여러 복사 지구들 역시 리드의 양자 teleportation 기술이 극한으로 확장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즉 He Who Remains가 설립한 티브이에이에서 사용된 멀티버스 간 이동 기술과 신성한 타임라인이라고 불렸던 육일육 유니버스를 기반으로 생성, 관리되어 온 여러 복사 유니버스들, 즉 분기된 타임라인들은 모두 리드 리처드의 양자 teleportation을 기반으로 한 브릿지에서 영감을 받아 복사된 유니버스라는 거죠.